오늘 밤 토트넘과 맨시티의 리그 십사 라운드 경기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축이 줄줄이 부상을 입고 있는 토트넘이 맨시티를 상대로 라인을 올리는 공격 축구를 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맨시티의 승리를 점치고 있는 와중에 토트넘이 손흥민의 활약에 기대하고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 와중에 같은 처지인 토트넘과 맨유의 팀 내 상황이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콩가루 집안 맨유에 비해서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단단한 결속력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십사 라운드가 울버햄턴과 아스널의 경기로 시작되었습니다. 울버햄턴은 너무 일찍 두 점을 내주는 바람에 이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맨유와 뉴캐슬전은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맨유가 뉴캐슬에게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지만 경기 내용은 일방적이었습니다. 뉴캐슬이 스물두 개의 슈팅을 퍼붓는 동안 맨유는 여덟 개에 그쳤습니다. 이 패배로 맨유는 백일 년 만에 뉴캐슬에게 공식전 삼 연패를 당했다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경기 중에 텐하흐 감독과 마르시알이 충돌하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전반 막바지에 텐하흐 감독이 마르시알을 향해 소리를 질렀는데 그라운드에 있던 선수가 바로 손을 들어서 화를 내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였던 마르시알은 슈팅 영 개를 기록하는 등 크게 부진했습니다. 그럼에도 감독의 위치 선정과 활약 지적에 뭐 어쩌라고 적반하장 짜증을 낸 것입니다. 결국 교체를 시켰는데 악수를 하면서도 서로 눈을 마주치지 않는 모습까지 중계가 되었습니다. 맨유 레전드 스콜스는 맨유의 경기력에 대해 쓰레기다. 지금 이 순간 그들이 형편없는 축구팀이 아닌가라며 친정팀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스콜스는 맨유는 열심히 뛰는 팀이다. 그런 전통이 완전히 사라졌다. 모든 선수들이 걸어다니고 있다. 너무 게으르다라고 지적했습니다. 토트넘 출신의 저메인 제나스도 현재 맨유의 팀 문화는 팔만 흔들면서 서로 비난한다. 결속력도 없고 함께 뛰는 동료들이 아니다. 감독도 그것을 느끼는 것 같다. 모두가 한마음이 아니면 경기에서 이길 수가 없다는 것을 감독이 잘 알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선수들끼리 서로 존중하는 한마음의 한 팀이 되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라운드에서 구십 분 동안 함께 뛰어야 하는 동료들이 서로를 비난한다면 감독이 아무리 지시를 해도 소용이 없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맨유의 이런 콩가루 집안 구석이 화제가 되면서 영국에서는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하는 토트넘 선수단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유보다 더 큰 어려움에 처해 있는 토트넘은 손흥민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팀 동료들의 고백이 쏟아지기 때문입니다. 현재 맨유와 토트넘은 리그 오 위와 육 위로 밀려나는 처지에 있고 팀 내 상황이 어렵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토트넘은 십여 명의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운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토트넘 상황을 소개하는 뉴스에는 훈훈한 사랑과 존경의 고백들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브레넌 존슨은 풋볼런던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나의 롤모델로 그의 모든 것은 내가 배워야 한다라고 칭송했습니다. 브레넌은 나는 손흥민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 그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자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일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토트넘의 페드로 포로는 오늘 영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정말 특별하다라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케인이 뮌헨으로 떠난 후에 토트넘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를 언급하면서 손흥민의 영향력을 설명한 것입니다.
포로는 영국 더부트룸과의 인터뷰에서 케인이 떠난 후에 부재를 빠르게 극복하기 위해 손흥민은 큰 책임감을 지고 나섰다라며 주장 선임을 지적했습니다. 포로는 손흥민은 주장으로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다. 경기장 안팎에서 그의 영향력을 느끼고 있다. 그동안 사람들은 손흥민에 대해 너무 과소평가했다. 그는 특별한 선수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밤 경기에서 포스텍 감독은 변함없이 닥치고 공격 전술을 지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축구 매체와 전문가들이 맨시티를 상대로 하기 위해서는 수비적인 전술로 전환해야 한다. 포스텍은 고집을 피우면 안 된다라는 지적에 대한 대답을 한 것입니다. 비록 일부 팬들이 지더라도 멋있게 싸우다 쓰러지는 낭만이 있다라며 포스텍을 지지하고 있지만 말도 안 되는 포장일 뿐이다. 또 대패를 할 수 있다라고 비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포스텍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나는 맨시티전에서 닥치고 공격 전술을 그대로 밀어붙이겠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포스텍은 맨시티전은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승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맞대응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지금은 매우 힘든 상황이고 이럴 때에 더 큰 도전을 받기도 한다. 그러나 그럴수록 흔들림 없이 최고의 집중력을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 맨시티전은 토트넘이 어떤 축구를 하고 어떤 팀이 되고 싶어 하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은 맨시티와 리버풀, 아스널이 걸어온 길을 설명하면서 최고의 팀은 모두 자기들의 계획이 있고 계획을 고수하고 끝까지 그 계획에 투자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주 단호하게 맨시티전에서 B클럽을 잡으려는 팀이 아니고 B클럽이 되려는 팀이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크게 지더라도 역시 토트넘이다. B클럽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평가를 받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에 축구 매체들은 일제히 포스텍 감독이 맨시티를 만나더라도 전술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결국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도 기자회견에서 토트넘이 공격 라인을 끝까지 올리는 닥치고 공격 전술을 유지할 것이다라고 인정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토트넘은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자신들이 원하는 축구를 한다. 이러한 점은 정말 대한 것이며 축구계의 광고와 같다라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펩 감독은 포스텍 감독이 만약에 닥치고 공격 전술을 하지 않는다면 나는 너무 놀랄 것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토트넘이 수비 위주로 나가는 상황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손흥민을 원톱으로 해서 무조건 밀어붙이는 공격 전술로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상대팀인 맨시티와 축구 전문가들이 모두 토트넘의 전술을 미리 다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트넘의 전술이 다 공개된 상황에서 맨시티는 대비하는 작전을 사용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은 손흥민을 도울 특급 도우미 역할을 할 선수가 누구일까라는 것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디슨이 없는 상황에서 천분의 일 초의 빠른 볼 배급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현재로는 브레넌 존슨은 무조건 선발 출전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쿨루셉스키와 브라이언 힐과의 경쟁에서 가장 안정적인 손흥민 도우미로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브라이언 힐은 지난 에스턴 빌라전에서 맹활약을 펼치기는 했지만 마무리가 아쉬웠고 손흥민에게 볼 공급을 하지 않고 성급하게 슈팅 욕심을 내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결국 영국 내 전문가들은 힐이 선발 출전 기회를 놓치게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풋볼런던의 전망에서 롭게스트는 힐은 맨시티의 카일 워커를 상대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쿨루셉스키보다 몸싸움이 너무 약하다. 결국 손흥민을 돕게 될 특급 도우미로 존슨과 쿨루셉스키가 나올 것이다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쿨루셉스키는 지난 시즌 후반기보다 파괴력이 떨어질 정도로 스피드와 정교한 드리블이 아쉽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힐이 빌라전에서 일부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교체 멤버로 스피드와 드리블로 다시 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포스텍의 기자회견 이후 혼란을 막을 수비수로 다이어가 출전하는가라는 질문입니다. 포스텍이 단호하게 아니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느려터진 것뿐 아니라 수비 판단과 팀 동료들 간의 소통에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에메르송이 낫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지난 빌라전에서 출전을 한 호이비에르는 포스텍 감독의 기자회견 이후 선발 출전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이 손흥민의 오프사이드 해트트릭에 대해 손흥민에게 천분의 일 초만 더 빨리 볼이 전달되었다면 완벽한 타이밍이었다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결국 포스텍의 지적 이후 메디슨의 부상 이후 출전 기회를 늘려가던 호이비에르는 손흥민을 향한 패스 타이밍이 아쉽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케인과는 차원이 다른 선수이다. 동료 선수들이 손흥민을 이해하는 것이 부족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손흥민이 얼마나 특별한 선수인지를 인정하면서 동료 선수들이 더 빠르게 움직이고 정교하고 특별한 볼 배급을 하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결국 오늘 경기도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치고 들어갈 때 토트넘의 공격수들이 손흥민을 따라갈 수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는가에 달려있다고 밝힌 것입니다. 한국 언론에서 오늘 밤 잠 자기는 다 틀렸다라고 할 정도로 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하는 경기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나면 밤을 꼬박 새울 판입니다. 눈이 충혈될 정도로 피곤할지라도 손흥민의 득점 소식과 토트넘 승리를 기대해봅니다.